크게 지방방송을 켜 우리 동네 이야기 속으로 Turn on the local radio loudly.
비행기가 머리 위로 윙 하고 지나가면 동네 아이들은 잠깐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그러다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장난을 이어가죠. 기찻길 옆에서는 늘 소란스러운 웃음소리가 들렸고 아이들은 50원을 선로에 오려두면 기차가 지나가면 500원이 될지도 몰라 하며 까르르 웃곤 했습니다. 기차는 지나가고 동전은 늘 사라졌지만 그때 그 시간 그 웃음소리만큼은 아직도 이 동네 어딘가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빌딩이 들어서고 카페와 도로로 가득한 병점이지만 눈을 감으면 여전히 비행장 옆 기찻길 동네가 떠오릅니다. 오늘 크게 지방방송을 켜고 첫 번째 이야기는 그 시절의 병점 그리고 그 속에서 살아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화성시민미디어 제작단이 진행하는 2025 화성특례시 미디어데이 오픈 스튜디오 크게 지방방송 켜고를 유튜브 채널 마스TV에서 실시간 보이는 라디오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첫 진행을 맡게 된 강산입니다. 오늘 보이는 라디오는 병점 토박이가 들려주는 비행장 옆 기찻길 동네 이야기입니다. 비행장 옆 기찻길 놀이, 학생들로 북적이던 병점 초등학교와 동탄 개발 소문이 돌았을 당시의 모습에 이어 기차역에 북적이던 떡전거리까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를 통해 세대를 아우르는 추억과 찐 로컬 스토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댓글에 주제와 관련된 사연을 남겨주시면 사연을 뽑아 오늘 현장에서 사용 가능한 푸드트럭 쿠폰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려주실 화성 40년 토박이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화성 병점만 40년 토박이 와머스입니다.
와, 정말 화성에서만 40년 거주하신 건가요? 저는 대학교, 직장, 결혼을 하면서 매번 지역을 옮겨 다니면서 살았었거든요. 한 지역을 40년 동안 산다는 게 고향 지킴이처럼 느껴지는데요. 그만큼 애착도 많으시겠어요?
네, 해가 거듭할수록 지킴이들만 가질 수 있는 특별한 자부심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병점육교는 차량이 지나가지 못하는 좁은 다리였어요. 저는 그 아래 동네에서 태어난 진짜 다리 밑 아이입니다. 병점초 안용중을 졸업하고 대학도 가까운 데 가고 싶어서 협성대를 졸업한 찐 화성녀 맞습니다.
<laughs> 대학교까지 화성에서 나오시고 결혼을 터까지 잡으셨다니 화성이 살기 좋으셨나 봐요. 40년 화성은 어땠나요?
그때는 동탄이고 병점이고 죄다 논밭뿐이었는데 이렇게 도시로 변한 모습에 저는 아직도 가끔 새삼 놀라고는 합니다.
여기가 논밭뿐이었다고요?
네, 맞아요. 또 논이 많은 만큼 쌀이 맛있기로도 유명했거든요. 그래서 떡이 유명했을까요? 놀 거라고는 고무줄이랑 지푸라기 뿐이었던 옛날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저는 화성에 온 지 5년 차라서 이 이야기들이 너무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이야기부터 들려주실 건가요?
놀거리가 적었던 만큼 동네를 지나가는 기차는 가장 큰 호기심의 대상이었어요. 옆에서 놀다가도 기차 소리가 들리면 몇 번이고 앉아서 지켜보곤 했거든요. 그러다가 어떤 기발한 친구가 50원짜리 동전을 선로에 올려두면 기차가 지나가면서 동전을 납작하게 눌러서 500원짜리가 되지 않겠냐는 그런 기발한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50원을 500원으로 만든다고요? 어떻게 그런 기발한 생각을. <laughs>
근데 문제는 단 한 번도 그 동전을 찾아낸 적이 없다는 겁니다.
왜요?
저희가 투명 테이프로도 붙여보고 여러 개를 줄지어서 세워보기도 했는데 그 매번 어딘가로 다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그게 최대의 미스테리였는데 지금은 그 미스테리를 풀었습니다.
어떻게요? 어디로 날아갔는지 알게 되셨나요?
어디로 갔는지 지금은 모르는데요. 그 기차 앞에 혹시 선로에 있는 적재물을 지우는 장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가벼운 동전이 얼마나 멀리 날아갔겠어요. 그런 줄도 모르고 저는 올려둔 그 자리만 열심히 찾았지 뭐예요.
그럼 기차가 지나갈 때 소리도 크고 땅도 울릴 텐데 무섭진 않으셨나요?
저는 혹시 그 동전 때문에 기차가 날아갈까봐 기차가 오면은 바닥에 납작 엎드리고는 했거든요. 그래서 괜히 지금 큰일 나는 거 아닌가 하면서 혼자 막 심장이 쿵쾅거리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납작 엎드린 모습을 생각하니 너무 귀여운데요. 지금 아이들이 들으면 뭘 그런 걸 했냐라고 할 텐데 그 시절엔 그 긴장감도 놀이의 일부였던 것 같아요. 동네 아이들이면 같은 학교를 다녀서 더 친하기도 했겠네요.
아, 네. 당연히 친하기는 했는데 학교에서는 그렇게 잘 만나지는 못했어요. 아이들이 정말 많아서 저학년 시절에는 한 반에 60명 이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전반이랑 오후반을 나눠서 등교하기도 했어요. 점심을 먹고 그래서 학교에 가는 날에는 엄마가 굉장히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오전, 오후반은 처음 들어봐요. <laughs> 네, 그렇게 나뉠 정도로 아이들이 많았나 봐요.
네.
그럼 학교도 많았을까요?
아니요. 그 근처에 그 학교가 단 하나뿐이어서 멀리서도 병점초로 와야만 했거든요. 특히 지금 능동이나 이제 반월동 사는 친구들은 병점초가 정말 멀거든요. 그래서 요즘 부모님들이 이제 차로 태워다 주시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경운기나 트랙터를 타고 학교에 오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아, 경운기랑 트랙터를 타고 학교에 온다고요? <laughs> 그럼 지나가는 친구들 만나면 야, 타, 뒤에 타 할 수 있겠네요.
아, 네. 그 야타를 실제로 해서 <laughs> 짐칸에도 옹기종기 타고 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정문에 그 떡하니 주차된 노란 경운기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고 또 경운기에서 떨어진 아주 커다란 진흙덩어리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요즘에 하는 카풀이 그때는 경운기 풀 같은 느낌이네요.
네, 경운기.
약간 앉아서 뒤에 덜컹거리는 아이들 머리를 생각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음.
그때만 볼 수 있었던 귀한 풍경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 병점초는 그만큼 아이들로 북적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학년당 16명 남짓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폐교 이야기까지 나오나 봐요. 그게 너무 좀 아쉬우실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동문으로서 어떻게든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혹시 학교에 다른 에피소드는 없으세요?
저는 병점초등학교에 아빠와의 소중한 추억이 있는데요. 이제 아빠 회사가 학교 근처여서 6년간 아빠 손을 붙잡고 등교를 했어요. 그래서 먼저 끝나고 지나가는 사람이 미리 정해둔 정문 앞에 작은 돌을 뒤집어 놓기로 약속하고는 했거든요.
돌이요? 돌을 왜 뒤집어놔요?
제가 먼저 끝나면 제가 돌을 뒤집고 집에 가고 이제 아빠가 먼저 지나가셨으면 뒤집어진 돌을 제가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그럼 그 돌만 봐도 오늘 아빠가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서 뒤집힌 돌을 본 날에는 그 집에 가는 길이 아빠가 집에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신나고 발걸음이 가벼웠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히 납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연락수단이 없을 때라서 그렇게 신호를 남겨놓았던 거군요.
음.
참 로맨틱한 것 같으세요. <laughs>
로맨틱 가이시죠, 저희 아버지가. <laughs>
<laughs> 아빠가 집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좋으셨던 거잖아요.
네.
그 돌멩이가 부녀간의 따뜻한 애정처럼 느껴집니다.
네, 맞아요. 그 작은 돌이 또 저희의 비밀 암호였고요. 갑자기 근데 돌이 없어져 버리는 날도 또 있었습니다.
동전도 없어지고 돌도 없어지고.
네.
<laughs> 네. 아빠의 소중하고 즐거운 추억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기찻길에 동전을 올려놓던 아이들처럼 동심 여행 한번 다녀오실까요? 이규석의 기차와 소나무 함께 들으시고 다시 이야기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음악 들으시는 동안 아빠와의 소중하고 즐거운 이야기나 나만의 동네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유튜브 채널 마스티비에 댓글로 사연을 남겨주세요. 사연을 주신 분은 현장에서 수령 가능한 분들께 푸드트럭 이용권을 드리겠습니다.
기차가 서질 않는 간이역에 키 작은 소나무 하나, 기차가 지날 때마다 가만히 눈을 감는다. 남겨진 이야기만 뒹구는 역에 키 작은 소나무 하나, 낮은 귀를 열고서 살며시 벽을 보인다. 사람들에게 잊혀진 이야기는 산이 되고 우리들에게 버려진 추억들은 나무 되어 기적 소리 없는 아침이면 마주하고 노래 부르네. 마주보고 노래 부르네.
기차가 서지 않는 간이역에 기자는 소나무 하나, 기차가 지날 때마다 가만히 눈을 감는다. 사람들에게 잊혀진 이야기는 산이 되고.
아까 경운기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지금의 화성 병점은 농촌과는 거리가 먼 모습이거든요. 여기가 그렇게 농촌이었나요?
아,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여기 전부가 논밭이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 이제 동탄 쪽에 개발 들어간다더라라는 소문이 아름아름 퍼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희 병점에 자고 일어나면 병점 사람들 다 동탄에 땅 사러 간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거든요.
그러면 30년 전부터 개발 소문이 돌았나 봐요.
네, 그때부터 친구의 친구, 친척, <laughs> 그리고 동네 사람들까지 하나씩 모아서 함께 다니다 보니까 사람이 많아서 봉고차에 옹기종기 타고 땅 보러 다니고 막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디에 땅 나왔다 이렇게 하면 같이 함께 가셔서 몇 평씩 나눠서 사오기도 하시고 그것도 다 같이 사고 봉고차에서 우르르 막 내리셨거든요. 근데 어느 날은 싱글벙글 하면서 내리시고 어떤 날은 엄청 아쉬워하면서 내리시더라고요.
싱글벙글은 이해되는데 아쉬운 건 왜였을까요?
이게 소문이 퍼지니까 땅값이 조금씩 올랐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돈이 모자라지거나 다른 동네 팀에서 먼저 사가서 한 발 늦었을 때요. <laughs> 그럴 때 봉고차에서 내리면서부터 아, 아쉬워라. 그 땅을 샀어야 됐는데 이러면서 이제 광고하면서 다 같이 내리셨거든요.
아, 제가 다 아쉽네요. <laughs> 지금은 동탄이 엄두도 못 낼 만큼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때는 정말 어른들이 이 허허벌판에 아파트가 하나 생기면 뭐 바뀌어? 뭐 바뀌냐? 이렇게 말씀하셨었는데 지금 이렇게 변할지 대체 누가 알았겠어요. 그때 경운기 타고 학교 오던 친구들도 지금은 다 외제차 타더라고요.
어. <laughs> 그럼 혹시 와머스님 댁도 땅 부자
아, 아니요. 저도 물어봤는데 <laughs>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마음속으로는 나 몰래 조금 샀을지도 하면서 약간 기대를 했었는데 또 저희 엄마가 거짓말은 절대 안 하시는 분이셨더라고요. <laughs> 그때 차에서 어른들이 내리면서 했던 멘트를 저희 집에서는 아직도 한다니까요. 그때 빚을 내서라도 땅을 샀어야 했는데 <laughs> 이러면서 네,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솔직히 이렇게 발전할 걸 보면 누구라도 한 번에 믿기 어려울 것 같아요. 저도 알았으면 빚을 내서라도 샀을 것 같습니다. <laughs> 농경지가 그만큼 많았다면 쌀이 맛있어서 떡이 유명하지 않았을까 하는 와머스마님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병점 하면 또 떡전거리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그 병점이라는 지명 자체가 떡가게라는 뜻인데요. 옛날에 이몽룡이 과거 시험을 보러 상경하다가 떡전거리에서 합격떡을 먹고 장원급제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아, 그 춘향전의 이몽룡이요?
네. 과거 시험 볼 때는 한양 가는 선비들이 병점에서 떡을 많이 사 먹었대요. 그래서 이몽룡의 장원급제 이후로는 떡이 더 잘 팔렸다는 소문도 있어요. 그때는 떡이 짚신만하게 커서 줄임배를 채우기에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요즘에도 수험생에게 합격하라고 합격떡 선물하잖아요.
네. 바로 그 떡의 기원이 병점떡입니다. 에헴. <laughs>
<laughs> 앞으로 시험 보는 지인분들께 합격하시라고 병점떡 선물해야겠어요. 그럼 이몽룡처럼 수석도 가능할까요?
아, 네, 맞네요. 저도 이미 여러 지인분들께 많이 선물을 해드려 봤는데요. 효과가 좋았습니다. 저희 아가씨 서울대 갔어요.
오.
<laughs> 병점떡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만가부. <laughs> 뿐만 아니라 정조대왕이 화성행궁 당시에도 병사들에게 먹였다고도 전해지죠. 떡에 얽힌 이야기가 생각보다 많네요.
그쵸, 그쵸. 그 6.25 전쟁 때는 피난민들에게도 떡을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역 주변으로 떡집이 많았다고 하던데, 근데 워낙에 6.25가 오래전 일이라서 저는 또 그 풍경은 보지를 못했습니다.
음. 음. 그럼 와머스님이 기억하시는 그 기찻길 풍경은 어떤 모습인데요?
저는 그 비둘기호만 정차하던 시절에 태어났거든요. 나중에 통일호로 변경된 기차입니다.
비둘기호요? <laughs> 그 전설의 기사를 아세요?
<laughs> 들어보셨나요?
<laughs> 이렇게 들으니 세상 와머스님 나이가 많게 느껴져요. 보기에는 그렇게 안 보이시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타보기도 했는걸요. <laughs> 그때는 기차가 정차하면 지금처럼 바로 출발하지 않고 그 역에서 10분에서 20분 정도 정차를 했거든요. 그래서 출퇴근하면서 정차할 때 잠시 내려서 포장마차에 들려 우동이나 간식을 사 먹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 그거 예능 TV 프로그램에서 봤던 것 같아요. 미션 같은 걸로 기차 정차 시간에 내려서 우동 시키고 우동 한 그릇 다 먹고 다시 타는 거. 그거 맞죠?
아, 네.
<laughs> 아이디,
저도 그 예능 봤던 것 같은데.
그 아이디어가 실제 이야기에서 나온 거.
같네요.
네, 그때는 예능이 아니고 실제 상황이었습니다. <laughs> 그런 이유로 그 역 주변에 떡가게 대신에 포장마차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차는 안 타도 우동을 먹으러 자주 갔어요. 그때 그 우동 맛이 정말 좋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지금도 우동을 굉장히 좋아한다는 TMI.
<laughs> 저도? <laughs> 병점역에 아직도 우동을 파나요? 역 앞에서 먹는 우동만 쌀쌀해지는 날씨에 우동 한 그릇 생각납니다. 가을이면 병점에 문화 떡전거리 축제가 열리곤 했었는데요. 오래된 역사만큼 축제가 계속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비행장 옆 기찻길 동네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우리만의 진짜 로컬 히스토리였습니다. 사연 혹시 볼 수 있을까요? 우리 댓글로?
네, 사연을 한번 볼까요?
네.
사연이 많네요.
와모스님께서 하나 골라서 사연 한번 읽어주세요.
맞네요. 저는 그럼 병점에 지니님께서 보내주신 병점에 얽힌 이야기가 정말 재밌어요. 소소한 옛 이야기가 지금과는 너무 다른 느낌이에요. 라고 남겨주셨는데요. 네, 맞아요. 정말 지금과는 정말 다른 풍경이었는데 함께 나누지 못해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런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저희 지니님께 쿠폰을 선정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한번 골라주시겠어요?
네. 저는 나민님이 기찻길 선로에 동전 놓고 아이다운 순수한 마음이었겠네요. 저희 지금 그 순수한 마음 어디로 갔을까요? <laughs> 아직도 있으시죠, 와모스님은?
그렇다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연에 선정되신 분은 잊지 마시고 동탄 복합문화센터 광장에 있는 라디오 스튜디오로 오셔서 쿠폰 꼭 수령해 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옹기종기 사들인 땅이 개발되는 초기 동탄의 이야기와 허벌판의 우뚝 선 나홀로 아파트 풍선 신미주 주변 이야기를 위드미 팀에서 계속 이어나갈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저희 와머스 브랜딩에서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시간이었길 바라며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릴 끝곡은 그때 그 시절에서 불어오는 바람, 경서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입니다. 결국 세상의 중심은 내가 살아온 동네이고 그 안에 작은 기억들입니다. 크게 라디오를 켜고 와머스 브랜딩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